저는 그게 무서워요. 지금은 아직 이틀밖에 안 됐는데 다음 주 되면 어 내일이면 마지막이다. 이게 저 벌써 이게 두렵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까지 정말 간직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노력해봐요. 고마워요.
스터디 내일부터였잖아요, 그죠? 네, 좋습니다. 오늘 이제 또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굉장히 진짜 너무너무 건조한 그 악마의 시즌이 돌아왔는데 여러분 가는 동안에도 안전하게 끝까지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가서 가습기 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따뜻한 이불 속에서 푹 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알겠죠? 그리고 돌아가서 오늘 찍은 거 많이 봐요. 안녕!
저희 시즈니 나는 오늘 진짜 재밌었어.
뭔데? 뭔데? 어,
어떤 게 재밌었어요? 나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약간 되게 진짜 순수히 즐거움만 느꼈던 것 같아. 약간 요즘, 요즘 되게 그게 드물 수도 있는 세상이잖아요. 근데 순수히 어 진짜 뭐 그런 건 아니었는데 진짜 순수히 다른 생각 안 들고 <clears throat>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서 네, 시즈니에게 너무 고맙고 어, 여러분들도 그랬나요 혹시?
So sweet.
너무 다행이고요. 아, 다시 한번 이 아, 무대를 만들어주신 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우리 멤버들도 너무 고생했고 어, 집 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 여러분들 진짜 오늘 즐겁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봐요.
시즈니 즐거웠나요? 어제는 굉장히 좀 이제 멘트 때 좀 가벼운 수다를 떨었다면 오늘은 살짝 진지하게 말을 해볼까 하는데, 아니 진짜 왠지 모르겠는데 진짜 문득 그 앵콜곡들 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여러분 이렇게 보는데 이 막 여러분이 질러주시는 함성이나 막 하트 해서 제가 하트 하면 또 그 환호 보내주시는 에너지나 이런 이런 에너지 같은 게 정말 기분이 너무 뭔가 강렬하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이게 참 물론 오래 할 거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뭔가 그런 에너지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 진짜 나이가 들어서 막 이제 할아버지가 되면 그때에 여러분이 이런 받는 많은 에너지를 느끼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뭔가 갑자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아이 뭐라고요? 아이디어 있어요?
콘서트 하라고요?
너도 찍어 그냥.
우리 그러다가 내가 든 생각이, 아, 이때 영상을 또 보면은 뭔가 진짜 감동적이겠지?
너도 찍어.
디너쇼 디너쇼 기억해 이런 느낌으로. 괜찮죠, 괜찮죠. 아주 좋아요. 아무튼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고 너무 재밌었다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고, 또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 자리 채워주신 모든 또 우리 시즈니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행복하네요. 이 사실 저의 저한테는 정말 그러니까 이 무대 위에서 이제 멤버들이랑 함께 무대를 하는 한 멤버로서 멤버들의 즐거움이 정말 제, 저희의 즐거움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즐거움이야말로 정말 저희의 즐거움인데 무슨 말하는 거야. 근데 <clears throat> 행복하다고요. 네, 이, 이 순간이 굉장히 행복하고 음, 솔직하게 말하자면은 엔시티 일이칠 데뷔한 지 팔 년 차인데 공연 세 번밖에 한 거 진짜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이거 약간 문제 있어. 우리, 우리 그래도 사 회, 오 회, 사, 사, 육, 오, 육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하면 되지. 약간
아까 디너쇼 얘기 나왔잖아요.
<clears throat> 뭔가 이 순간이 내 인생에서 정말 소중한 사람들이랑 함께 이렇게 즐기는 순간이 있다는 게 굉장히 행복하고 이 일을 했을 때 정말 그 어떤 순간보다도 가장 행복한 순간을 저는 지금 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즐거웠어요? 뒤에 계신 여러분들도 즐거웠어요? 와, 나 진짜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약간 그 무대 쓰는 뭐 사람으로서 이런 생각을 들면 안 되겠지만 진짜로 아, 내일이 곡이 안 나와도 오늘 다 쏟아놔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재밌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뭔가 하나의 뭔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이 없잖아요, 사실은. 그죠? 근데 이 와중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나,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시즈니 진짜 고마워요.
오!
진짜로 진짜 나 와 여기서 죽어도 돼. 약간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이랬거든요. 뭐 내일은 더 남았지만 어, 오늘은 어, 끝까지 할 수 있는 힘을 줘서 정말 고마워요. 어, 내일은 더 잘할게요. 오늘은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웠어요? 아, 저도 즐거웠어요. 후회 없이 오늘 공연을 한 것 같은데 어, 사실 백 퍼센트 공연을 성공적으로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 만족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어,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이렇게 눈을 쳐다보면서 가까이도 가고 이렇게 했는데 마음에 들었어요? 네! 이제 체조 경기장이 약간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죠? 네! 약간 가까이 뭔가 좀 더 closer, closer, closer. 아무튼 네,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아 이거 빌드업 아니고요, 여러분.
와, 이용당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뒤에 하는 게 좋네. 이게 생각할 시간을 주네. 아무튼 저도 오늘 이틀 네? 아, 아 까먹었어. 아
그 Just Give It, Give It 그거 전속 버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Just give it, give it, give it, give it 좀 더 closer, closer, closer 내게 다가서줘.
카메라 주인이 못했어.
아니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여유가 있다.
맞아, 여유가 생겼어. 그때는 그때랑 좀 달라졌어.
근데 얼굴은 진짜
좀 짬이
짬이 찼어.
그대로야.
어.
짬에서 나오는 vibe. 아무튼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공연도 무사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멤버들이 앞서 말했던 것처럼 정말 오늘 공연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또 둘째 날 공연까지 마무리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늘 공연 만들어주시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 많이 해주신 분들이 있거든요. 우리 연출팀 분들과 또 우리 인영쌤 그리고 또 익주쌤 비롯한 모든 안무가 선생님들하고 또 우리 에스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오늘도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제 아까 쟈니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하루하루 날짜가 이렇게 줄어들 때마다 좀 더 공연을 신중하고 소중하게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어, 혹시 마지막 날까지 오신다면 그, 그때까지 저희가 좀 더 뭔가 이렇게 다 터트리는 모습을 기대하면서 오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공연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재밌게 잘 즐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 사진 촬영 해볼까요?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무대로 돌아가서 네, 우리 시즈니 분들 다 나올 수 있게 사진 촬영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아요. 뭔가 노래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기억해 이 순간을 우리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오늘은 오늘은 몸으로 둘째 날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
와, 어려운 숙제다.
어떻게 표현해?
잠깐만.
둘째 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감사합니다. 저희 또 셀카.
셀피 타임.
셀카.
아, 잠깐 조금 뭐 찾았어?
찾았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셋, 둘, 셋.
무슨 정우 셀카야.
근데 너무 우리끼리만 찍나?
정우 셀카에
우리끼리만 좀 그 보이게 다시 한번
어, 뭐야, 찍어주셨어.
한번 찍어볼까요?
찍어볼까요? 네, 가로로?
이렇게?
가로.
Is it Garo?
Let's 가로.
다 나와요? It's Garo.
가로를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Let's go.
팔 아프지?
미안해.
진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우리 꼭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나는 날 들어주세요.
고마워.
여러분 재밌었어요?
고마워요.
우리 꼭 다시 만나요.
본무대로 가장 늦게 온 사람. 아,
가장 빨리 간 사람 밥 사기. 응, 반대.
그 반대? 아.
왜 우리가 박찬희 말을 듣고 있어?
제일 늦게 온 사람 회식 사기.
그 반대?
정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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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재현.
여러분 재밌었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 진짜로 오늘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나도 재밌는 시간 보냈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콘서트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야, 우리 팔 년 차야.
아, 이거 자동 반사적으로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To the World까지 해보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진짜 고마워.
조심히 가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요? 저희가 많이 좋아해요. 리얼이에요.
근데 진짜 좀, 좀 진짜긴 해요, 근데. 진짜 진짜지. 고마워. 뒤에 있는 슈신이도 고마워. 조심히 들어가야 돼요.
조심히 가요.
안녕.
바이. 조심히.
또 봐.
안녕.
와, 오늘 진짜 재밌었다, 그치?
그니까.
아, 너무 재밌었어, 진짜.
아이, 귀요미들.
아, 진짜.